용산 이전 뭐 이런 문제가 단순히 그냥 보시기에는 본인이 이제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처음에 자기가 하겠다고 한 일이니까 여기서 물러나면은 자기가 망신이다라는 생각을 이 사람은 먼저 할 거예요.
네. 밀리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매사에 그런 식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를 자기가 힘을 동원하고 그다음에 언론에다가 어느 정도 마사지를 하면은 또 자기 페이스대로 올 것이다라는 어떤 기대와 확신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저걸 유지할 거라고 봅니다.
음.
저거 쉽게 물러서지 않을 거고요. 이 장면과 관련해서 지난 이제 월 주초에 검사들이랑 뭐 검사 출신 변호사 뭐 이런 사람들이랑 좀 만났었어요.
네.
얘들은 무슨 생각을 하나 보려고. 근데 지금 검찰에 있거나 얼마 전에 검찰을 떠난, 그리고 이제 특수통이라고 나름 그 윤석열 밑에서 같이 일도 해보고 뭐 이런 사람들이 자기들은 검찰개혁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생리적인 거부감이 있었고 또 여러 가지로 검찰을 폄하하는 얘기나 검찰을 질타하는 얘기들이 너무 듣기 불편했고 마음 한구석에서 그래도 윤석열 씨가 대통령이 돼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만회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없었던 건 아니다.
네. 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검찰총장을 중간에 관두고 나와서 출마하는 것 자체가 잘못이다라는 생각은 갖고 있었고 당선이 당연히 안 될 거라고 생각했다.
네.
그래서 당선된 후에 어떻게 해야지 라는 거를 대비하는 쪽이었는데 막상 되고 보니까 이제는 그 검찰개혁 법안을 확실하게 지금 처리하셔야 될 때가 왔다.
음. 음.
그러니까 자기들한테 수사권을 놓아라, 검찰이 제자리로 돌아가라 이런 얘기 하는 게 그동안에는 굉장히 불편하고 싫기만 했는데 막상 이 사람이 대통령이 되는 걸 보니까 이 사람이 어떤 스타일로 일을 하고 그 권한을 어떻게 남용하는지를 같이 일하면서 봐왔던 사람 아니에요.
네. 네.
그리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옆에서 충언을 하는 사람한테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를 이 사람들이 직접 경험했기 때문에.
특수통 검사들인데 또는 특수통 출신인데,
그렇죠. 예. 예. 같이 봤던 사람들이.
그래도 그 정도면은 뭐 상식적으로 생각들 하시는 분들 윤석열 총장 시절에 그렇게 이너서클에 있거나 이런 분들은 아니었던 모양이에요.
아니죠. 이너서클이었는데 윤석열 씨가 총장이 되고 이 지 주변 말하자면 그 윤석열 사단들이 이제 핵심들을 장악하잖아요.
네. 네.
그 과정에서 일종의 충성도 테스트를 하는데 탈락한 거지.
음.
그러니까 이제 검찰이 이렇게까지 해서는 안 된다. 예를 들면 한동훈식으로 그렇게 언론에다 흘려가면서 사냥식 수사를 하면 안 된다.
네.
이런 생각을 가진 친구들도 꽤 많아요.
음.
특수통 검사들이라고 하더라도.
네.
왜냐하면 그게 당연한 거니까.
그런데 그런 얘기에 대해서 하나하나 반응하고 이 사람이 어떤 조치를 하고 하는 걸 보면서 이제 느낀 거죠. 그리고 그전에도 또 일하면서 보여준 태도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적인 에피소드를 말씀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을 타겟팅을 해서 이제 수사를 하잖아요. 그러면 위에서 볼 때, 야, 그거는 좀 혐의가 부족한 것 같아, 무리한 것 같아, 그리고 그걸 이렇게까지 벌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좀 품격 있게 절제된 수사를 해, 이렇게 지시를 하면 윤석열 라인들의 한결같은 방식이 그렇게 되면 뒷구멍으로 이제 소위 친검 기자들을 만나서 흘립니다.
네. 네.
그래서 얘기를 만들고 피의자를 입건도 하기 전부터 이미 만신창이로 만드는 거죠.
네.
이런 장면이나 수법들을 그동안에 조국 장관 사건들을 비롯해서 숱하게 보셨잖아요.
네.
그런 짓거리들을 하고 그러면은 후배들 입장에서도 괴로운 거예요. 자기가 그래도 나름 공직자로서의 사명감이나 자존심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음. 네.
그럼 바로 쌍욕이 날라오는 거죠.
어.
이 사람은 쌍욕을 일상으로 하는 사람이에요. 아침부터.
어.
심지어 청와대에서 제가 회의를 하고 있는데 청와대 반부패 비서관한테 전화를 하면서도 바로 다 들릴 정도로 쌍욕을 해가지고 민망해가지고 그 전화를 받던 당시 박경철 비서관이 밖으로 나갈 정도였으니까 얼굴이 빨개져가지고.
예.
근데 그거 말고도 그냥 일반적인 범위에서 어떤 수사를 이제 지가 부장검사나 뭐 이런 위치에서 지휘를 할 때가 있잖아요.
예.
그럴 때 실제 수사검사가 이거는 좀 부장님이 지휘하거나 지시하신 방향이 지금 아닌 것 같다, 내가 확인해 보니까. 그럼 얘기를 확인해보고 바꿔야 되잖아.
예.
그런 상황에서도 야, 네가 뭔데 인마, 내가 하라는 대로 하는 거지, 뭐 이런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러니까 수사 전에 결론은 이미 정해놓은 거고 거기 맞춰서 짜 맞춰와 이거네.
그렇죠.
주문 제작이네.
그래서 어떤 논리적인 설득을 이제 하급자로서 하려고 그러면 절대 그걸 수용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 토론이 안 되는 사람이라는 걸 보셨잖아요.
음.
우리가 그 대선 토론에서.
예. 예. 버럭하고.
예.
예.
그냥 뭐 손짓이나 하면서 뭐 이렇게 하는 게 그나마 그게 대선 후보 토론장이었으니까 많이 자제한 거지. 우리가 보기에는 정말 무례한 사람이었지만 깐에는 굉장히 자제한 거였어요.
예. 음.
평소에 하던 행실에 비하면. 그런데 그런 그 나이 어린 소위 부하급 검사들한테는 어떻게 했겠습니까?
예. 예.
그게 이제 쌍욕은 물론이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할 때 이제 그 부하들 후배 검사들이 공유했던 노하우가 뭐냐면, 윤석열 검사를 설득하려면 논리적인 얘기를 하거나 뭐 근거를 제시하면 안 된다.
예.
그냥 가서 머리를 조아리고 금방 막 죽을 것처럼 그런 참담한 표정으로 눈물을 흘리는 연기라도 해가면서 정말 이거는 내가 진짜 못할 것 같습니다.
예.
막 이렇게 하면은 그때야 그냥 왜 그래 하고 잠깐 듣는 시늉이라도 하는 사람이지, 거기 가서 우리가 예상하는 뭐 드라마에서 보는 장면 있잖아요.
음. 음.
뭐 기록 들고 가가지고 부장님 이거 말씀하신 거 이렇게 이렇게 확인해봤는데 이거 한번 보십시오.
예.
이 증거를 보니까 안 있고 요거는 이렇게 돼서 이게 안 될 것 같고 이런 얘기 하면 그냥 쌍욕하면서 이게 던져버리니까 그런 노하우를 공유하면서 이 사람들이 검찰에서 생활했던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음.
근데 이게 청와대에서 벌어진다고 하니까 끔찍한 거지. 지네들이 생각할 때도
지금 청와대 가기 전에 인수위 사무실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미 후보 때부터 그렇게 했다는 소문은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후보가 되기 전에 경선 단계에서도 이제 그 돌잖아요, 지역을.
예. 예.
그럴 때 지역위원장이 왜 영접을 나오지 않았느냐, 뭐 자기 나오는데 왜 도열을 안 하느냐라는 식의 불평 불만을 얘기했다는 소문들이 있었고, 뭐 사실로 제가 보진 않았으니까 소문으로 치부합니다만은, 근데 유세 중에 드러난 그 몇 가지 그 영상들을 보더라도 왜 마이크 안 나온다고 갑자기 유권자분들한테 뭐 호소하는 듯이 얘기하다가 뒤에 가가지고 막 호통치면서 그러는 거 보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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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소리가 안 나와.
예.
그 마이크 켜놨어?
그러니까 그 사람도 가관이었지만 그거를 그 마이크 가지고 그 붙잡고 떨고 있었던 그 여성분들이 있었잖아요.
삿대질하고. 예. 예.
그게 저는 더 가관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앞으로 이 사람이 실제 권력을 쥐게 될 때 벌어질 모습이고, 또 과거부터 그렇게 해왔던 모습이고, 본인 입장에서는 너무 익숙한 모습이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우리가 선거 기간에 목도했던 바, 구둣발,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마이크 켜놨어라면서 삿대질하고 여성 당직자 다그치는 장면, 그리고 그 즈음에 무대 아래에서 그 남자 아마 그 당직자였던 것 같은데 삿대질하면서 뭐 이렇게 손짓하고 이분은 뭐 쫄았어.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네.
그래서 90도로 아이고 뭐 죄송하다는 식으로 인사하고 뭐 이런 장면들이 사실은 많은 분들이 저게 상징적인 장면이다.
그렇죠.
저거 하나로 그 사람의 모든 행실이 드러나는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드러나는 거죠, 그게. 예. 사실은 무의식 중에 본심이 드러나는 거니까.
예, 예. 근데 실제로 업무 수행 과정에서, 업무 과정에서도 그런 일들이 뭐 그 사람 자체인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불편한 상황이나 자기가 누구를 제압할 상황이 되면 이 사람은 그 사무실에서 책상에다 발을 올려놓고 누가 이렇게 들어오는 줄 뻔히 알면서 놓고 가!
음,
이러는 사람이에요.
음,
그러면 대개는 쫄아가지고 놓고 가겠지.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서 이렇게 뭐라고 얘기를 하면 그대로 일어나서 이렇게 칠 것처럼 다가오는 이런 행동을 보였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때도 그 연단에서 보인 모습이, 그러니까 본인이 행한 그것도 기가 막힌 일이지만 저는 그걸 보면서 벌벌 떠는 그 집단들의 모습에다가 그 다음에 그 마이크를 꼭 이렇게 잡잖아요.
예, 음, 예, 음,
이렇게 잡고 뭐라고 쇼하듯이 말하다가 돌아가가지고 마이크 가지고 지랄하다가 다시 돌아와서 그 표정 딱 변하는 거 보세요.
예, 이렇게, 예, 예,
여기다가는 막 그렇게 호통치는 표정에서 또 이쪽 바라보고는 이렇게 하는 게 그게 이제 일종의 배신이거든.
어, 어,
그러니까 이제 그동안에 살아온 모습도 무슨 국민을 배신하고 대통령을 배신하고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저는 사실은 고발사주건 터졌을 때 그 손준성 검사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보면서 이건 진짜 이러면 안 된다, 인간적으로.
예. 어떤 부분에서요?
손준성 자기가 모르는 사람이라 그러잖아요.
음,
그랬었잖아. <laughs> 그리고 뭐 추미애가 심은 사람이다, 최강욱 라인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측근 아니다. 그랬죠.
그러니까 항상 자기한테 맹종하는 사람은 최대한 활용을 해서 본인의 어떤 욕심이랄까?
예, 네.
원하는 바를 채우고 그 용도가 사라지면 버리는.
음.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존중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일정한 직책이나 공적인 업무를 수행하는 사람들한테도 그러는데 국민들을 어떻게 대할 것이며 하물며 손바닥에다 왕자 쓴 것부터 표현한 것처럼 본인 스스로 지금 이걸 대통령을 국민을 섬기는 봉사자로 생각해 본 적이 없을 사람이고, 왜냐하면 검사라는 거는 계속 갑의 위치만 있었기 때문에 그게 힘들어서 이 사람이 잠깐 변호사하다가 또 다시 검사로 들어왔던 거거든요.
네.
변호사는 을이니까. 그 모습이 너무 이제 황당하고 끔찍한 거죠.